책 그리고의 그리면서 하는 이야기. 3년쯤 전에 한 나이 많은 지인이 태양광 발전기를 돌려서 월 몇백씩 수익이 날 수 있다며 땅을 알아보고 있다는 자랑을 했었다. 그는 목소리가 들떠 있었고 가진 재산으로 이제 매월 고액 연금처럼 수익이 날 것을 기대하며 전화를 끊었었다. 그 당시 와, 돈 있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도 돈을 벌 수 있나 보구나 하며 흘려듣고 연락이 끊어졌는데 그 후 1년, 2년이 지나자 태양광 사업자들의 여러 소식들이 기사에 나오기 시작했다. 태양광 발전을 설치했던 사람들 중 많은 분들이 태양광 발전이 수익성도 떨어지지만 유지관리비도 많이 든다고 후회를 하고 있었고 설비를 해준 업체들이 도산하거나 사기죄로 구속되어 제대로 관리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꽤 많았다. 이러한 소식을 접하다가 최근 캘리포니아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더욱 재생에너지 사용에 대한 냉소적인 입장을 가지게 되었다. 도대체 캘리포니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학영 칼럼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자. 한국경제 상임 논설 고문인 이학영의 칼럼을 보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민주당이 20년간 집권하면서 그들이 추진했던 정책의 결과물이 드러나고 있음을 밝히고 있다. 캘리포니아주의 대형 산불로 인해서 서울 면적 23배나 타버렸고 아직도 그 피해가 끝나지 않고 있어 트럼프 대통령이 지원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캘리포니아를 방문했었다. 그러나 민주당 소속 개빈 뉴섬 주지사가 현직 대통령이 방문하면 비행기 앞까지 마중 나가는 의정 관례를 무시하고 터미널 응접실에서 접견하듯 만났다고 한다. 뉴섬 주지사는 이번 산불 확산의 원인을 기후변화에서 찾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부실한 산림 관리 탓으로 지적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캘리포니아의 악재가 그것만이 아니었다. 샌프란시스코를 비롯한 캘리포니아 각지의 330만여 가구가 난데없는 순환 정전 사태를 맞았고 주 전력당국은 폭염에 따른 전력 부족을 이유로 들었다. 뉴섬 주지사는 전력당국의 대비를 잘 못한 탓을 했지만 그동안 캘리포니아에서 추진되었던 에너지 정책을 살펴보면 다른 이유가 있음을 알 수 있다. 이학영 칼럼은 최근 빈발하고 있는 정전 사태는 민주당 지도부가 친환경을 내걸고 캘리포니아 내 원자력 및 천연가스 발전소를 태양광, 풍력 등 재생에너지 쪽으로 급선회하면서 빚어진 인재라고 말한다. 그 근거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캘리포니아주 행정부와 의회 상하원 다수 의석을 꿰찬 민주당이 2014년부터 4년 동안에만 천연가스 발전을 21% 줄이고 재생에너지 의존도를 크게 높여 2030년까지 재생에너지 공급 비중을 60%로 높이고 2045년부터는 완전히 재생에너지만 쓴다는 목표를 법제화했다고 한다. 그리고 한기 남은 원전은 2025년 폐쇄를 못 박은 상태다. 아무리 캘리포니아가 햇볕이 좋다고 해도 밤에는 태양광 발전이 쉬어야 하고 비가 오는 날은 당연히 발전량이 부족할 것이다. 풍력 또한 기상 상황에 따라 발전량이 들쭉날쭉할 수밖에 없어 전력 수요가 몰릴 때마다 대정전 사태가 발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전력이 부족할 때마다 10배 가격을 더 주고 다른 주에서 전력을 긴급 구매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한다. 게다가 친환경에 신경 쓰느라 물 관리를 잘 못해 심각한 물 부족을 겪기도 한다. 그래서 물값이 높아지면서 농가의 부담이 늘어나고 거기다 세금까지 올려버리니 저소득층의 삶이 팍팍해지고 있는 실정이라고 한다. 민주당 성향의 워싱턴 포스트는 캘리포니아가 종말적으로 변하고 있다고 기사를 게재했으며 실리콘밸리 기업가 앤디 캐슬러는 월스트리트저널 칼럼에서 캘리포니아가 20년 넘게 민주당 지배하에 놓이면서 쇠락해 가고 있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이 사태를 연합뉴스는 어떻게 말하는지 살펴보자. 공화당과 민주당 사이에 태양광 발전 효용성을 두고 갑론을박이 오가는 가운데 공화당은 이 정전이 재생에너지 탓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민주당 측은 전력 저장 장치를 확충하면 된다고 주장하고 있다. 캘리포니아는 이렇게 드넓은 평지와 사막이 있기 때문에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력 생산의 불안정성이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개빈 뉴섬 주지사는 재생에너지가 정전의 주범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그는 에너지 정책 전환기에 정책에 대한 신뢰를 훼손할 수 없다며 더욱 공격적으로 노력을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전기를 보관하는 스토리지 장치를 확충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시민단체 측도 정전을 발생한 폭염이 화석연료 사용에 따른 기후변화로 인한 것이라고 재생에너지 발전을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AP통신과 워싱턴포스트 칼럼니스트 헨리 올슨은 캘리포니아가 원전의 수명 연장, 확장에 대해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다. 양측 모두 귀에는 그럴듯하게 들려서 누가 맞는 것인지 판단이 잘 되지 않는다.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려면 모종을 사서 키워보고 열매가 맺혀봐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누가 옳은지를 알기 위해 시간이 꽤 필요한 경우가 많다. 우리나라는 태양광에 투자하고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한 지 4, 5년이 되어가고 있어서 우리나라가 태양광 사업 투자 후 맺어지고 있는 결실을 찾아보았다.
한전에서 2016년부터 올해까지 미국 괌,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멕시코, 필리핀, 일본 등 태양광 사업에 투자한 금액이 1,750억이다. 그런데 5년간 회수된 금액은 필리핀 70억 원, 일본 75억 원이 전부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한 푼도 회수하지 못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것은 즉 전기 생산량이 자기네들 사용하기에도 부족해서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나눠줄 돈이 없다는 뜻이 아니겠는가? 총 8.28%의 회수율. 5년간 태양광에 투자한 열매가 얼마나 소박한 것인지 드러나고 있다. 그런데 우리 대통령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발표를 하고야 말았다. 2025년까지 태양광, 풍력 설비를 지난해 대비 3배 이상 확대하겠다고 하는 것이다. 그린뉴딜 5대 과제에 56조 3천억을 투입하겠다는데 거의 다 재생에너지 관련 사업인 것이다. 해외 태양광 투자에서 회수율이 8.28%였는데 과연 56조 3천억 중에 얼마나 회수할 수 있을지 우려가 되지 않을 수 없다. 에너지신문의 기사에서는 더 나아가 73조 4천억을 2025년까지 그린뉴딜 사업에 투자하겠다는 정부의 발표를 실었다. 과연 이 열매는 우리에게 어떻게 돌아오게 될까? 투자금에 비해 전기 생산량이 떨어져 전기세가 오르면 기업들은 부담이 될 것이고 세계 경쟁시장에 제품을 만들어 내어놓으려면 비싼 전기세만큼 제품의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 가격이 비싸면 당연히 소비자에게 외면받게 되고 기업들은 저렴한 인건비와 저렴한 전기 사용으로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해외로 빠져나가게 되며 국내에는 갈수록 일자리가 줄어드는 비정상적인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전기 생산량이 충분하지 않은 것만이 문제라면 그나마 다행인데 문제는 태양광 발전기에 화재와 파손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다. 2016년부터 작년까지 매년 50에서 70회가 넘는 화재가 발생했는데 올해는 8건으로 줄었으나 올해는 유독 비와 태풍이 잦아서 비바람과 강풍으로 태양광판이 파손되는 일이 많았다. 그리고 산사태가 많았는데 태양광과 산사태가 무슨 상관이 있는지는 초등학생에게 물어봐도 알 것이다. 또한 태양광 발전기 화재는 ESS, 즉 에너지를 저장해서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에서 불이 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한다. 이 사진은 김해에서 발생된 화재였고 이 사진은 해남군에서 ESS 설비에 화재가 발생했던 사고 현장이다.
태양광과 풍력으로 만들어진 에너지를 저장할 때 반드시 필요한 설비에서 화재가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화재 사고가 매년 발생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정부는 재생에너지에 대한 홍보와 투자 유치에 매우 신경을 쓰고 있으나 이러한 위험성에 대한 설명과 대책은 마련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다. 2017년 이뉴스투데이에서 태양광판에 화재가 났을 때 위험성을 기재했는데 불이 났을 때 물을 끼얹으면 고압 전류가 확산되면서 더욱 불이 번질 수 있다는 것이다. 또한 태양광 집열판은 상시 전력을 보유하고 있어 고압 전류의 위험이 크다는 것이다. 집열판이 태풍으로 손상될 경우 건물 전체에 예측할 수 없는 고압 전류가 흐를 수 있다고 기사는 경고하고 있다. 게다가 집열판이 비에 맞아 화학약품과 발암물질이 흘러내려서 땅에 흡수되면 수질 및 농작물 2차 오염의 위험도 있다고 한다. 그리고 파손된 폐기물은 전국에 다량으로 포진되어 있어 원자력 폐기물보다 처리가 어렵다는 것이 현실적인 문제점이다. 이렇게 태양광은 전기생산 효율성에서도 의심을 받고 있고 기후에 따른 파손 위험성과 비싼 관리와 유지비, 화재의 위험성과 고압 전류의 노출, 수질 오염, 폐기물 처리의 어려움 등 여러 가지 위험성을 가지고 있어 청정 에너지라고 판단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조언이다. 그렇다면 태양광과 함께 정부 측에서 홍보하고 있는 풍력은 어떨까? 계속해서 이뉴스투데이는 환경단체 관계자의 말을 전달한다. 그는 미국 산림청 통계에서 풍력 터빈, 즉 회전하는 날개같이 생긴 기구에 부딪혀 철새들이 떼를 지어 지나가면서 사망하는 경우가 빈번히 일어난다고 한다. 고지대에 터빈 하나가 생길 때 철새들은 5,500마리가 죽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 벌써 지난 태풍으로 경남 양산에 풍력 발전기가 쓰러지기도 했고 자연재해에 태양광과 풍력 발전이 취약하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어서 경제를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에서 성명서까지 제출했다. 풍력 발전의 또 다른 문제점은 사람을 미치게 만들 것 같은 소음에 있다. 스카이데일리 길혜성 기자가 취재한 내용을 살펴보면 풍력 발전이 설치된 마을 주민들이 귀에서 웅웅거리는 모기 소리와 같은 소음을 하루 종일 듣고 있어야 해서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다고 한다. 게다가 소음 때문에 여름철에도 창문을 열지 못해 오히려 전기세의 부담이 더 늘었다고 한다. 또한 밤에 숙면을 취해야 하는데 풍력 발전기에 부착된 경고등이 밤새 깜빡이면서 날개 그림자가 방까지 들어와 괴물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풍력발전도 생산된 전기를 저장하기 위해 ESS 설비를 사용해야 하므로 태양광처럼 화재 발생 사고가 꾸준히 일어나고 있다. 평창, 거창, 제주도, 그리고 해외에서도 화재로 인한 피해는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저기 하늘로 솟아오르는 탄소들. 과연 청정에너지가 사실인 것일까? 기업과 정부의 노력으로 화재의 위험성을 최대한 줄이기로 하고 지상에 말고 해상에 풍력발전기를 설치하겠다고 하더라도 이번에는 수협 중앙회 측이 반대하고 일어섰다. 수협 측은 조업구역 축소와 해양생물 서식지 파괴, 화학물질 누출, 소음, 진동, 전자기장으로 인한 폐해를 반대의 가장 큰 이유로 꼽았다. 현재 해상풍력 발전은 전국 모든 바다에서 진행되고 있으며 2030년까지 원자력 12기에 해당하는 1만 2천 메가와트 규모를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한다. 이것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여의도 면적의 약 1000배 면적의 조업구역 축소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러한 희생을 감당해야 할 만큼 태양광, 풍력 발전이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 것일까? 연합뉴스 보도에 의하면 지금으로서는 우리나라가 태양광을 전국 곳곳에 설치하면 할수록 중국을 이롭게 하는 결과가 될 것으로 보인다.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태양광 모듈의 98.4%가 중국산이라고 하니 말이다. 중국 업체의 저가 공세에 못 이겨 우리나라 기업인 OCI와 한화솔루션도 태양광 폴리실리콘 생산을 중단하고 말았다. 과연 정부 측이 우리나라의 원전의 가동을 멈추고 대대적으로 건설하려고 하는 친환경 에너지 정책은 우리나라를 이롭게 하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일까? 그렇다면 해외의 움직임은 어떨까? 지난 몇십 년간 유럽과 미국 몇 개 주 등 해외 곳곳에서 기후변화를 염려하며 재생에너지, 청정에너지 사업을 추진해 왔었다. 그러나 최근 펜앤드마이크 기사에 의하면 미국 민주당 측이 48년 만에 공식적으로 원자력을 청정에너지라고 인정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제 세계의 주요국들은 재생에너지만으로는 에너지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는 그 뼈아픈 열매를 맛보고 다시 원자력을 되살리는 방향으로 유턴하고 있는 모양새다. 국제에너지기구 또한 원전은 가장 큰 저탄소 전력원이며 이번 코로나 사태에도 원전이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에 중추 역할을 했다고 평가하고 있다. 원전 비중을 대폭 축소하기로 했던 유럽연합도 지난해 12월 결의안을 발표하면서 기후변화에 대응한 원전의 역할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
미국 공화당 측은 원래 원전을 지지하는 입장이었으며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과 러시아에 빼앗긴 주도권을 되찾기 위해 에너지 안보 강화를 내세우고 있다. 이에 전국 21곳에서 원자력 전공 학생들이 1인 시위를 하며 탈원전 정책 철폐를 외치고 있으며 서울, 런던, 파리 등 40국에서 미국 환경운동 단체인 환경진보가 주최하여 탈원전 반대 메아리가 동시에 울려 퍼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는 전 세계적인 방향이 친원전 정책으로 진로를 바꾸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정부 측이 추진하는 한국판 그린뉴딜 정책. 전 세계가 우리나라의 실험을 어떻게 바라볼지, 과연 그 열매의 맛은 어떨지 참 궁금하다. 책그리고 다음에 만나.